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도봉산 만남의 광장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자유보수파 행동기지로서 지난 오월 구일부터 육삼 대선 끝난 날까지 집에 가지 않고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가 차박을 하면서 김문수 대통령 당선될 때까지 자유파 도봉산 만남의 광장 성지를 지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나라를 어떻게, 어떻게 빨갱이들한테 맡길 수 있단 말입니까? 맡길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 최후 변론 한 시간 구 분짜리 장장 사십칠 미터짜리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내걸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여기는 자유우파 도봉산 만남의 광장 행동기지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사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전라남도 광양시 옥룡면 펜션에서 제일 회 대한민국 공산당 한가족 학예 수련회라는 현수막을 내걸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엄연히 공산당 빨갱이들이 성큼성큼 우리나라를, 자유대한민국을 침략하는 것입니다. 침략하는 것입니다. 빨갱이 같은 박지원이는 수악한 범죄자, 범죄자입니다. 빨갱이 같은 수악한 범죄자가 대한민국 국회에서 법사위에 또아리를 들고 있습니다. 비밀리에 재판을 받으면서 수악한 범죄자. 이번에도 한덕수 대통령 국민 후보이신 부인 최아영 여사님을 여사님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허위사실 유포, 김건희보다도 무당에 더 심취하였고 심취하였고 한 모독죄로 고발하겠습니다. 흑색선전으로 덮어씌우기로 능수능란한 범죄자 박지원. 도대체 기독교 모태신앙으로, 모태신앙으로 알고 있는 분을 수백만 명이 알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알고 있습니다. 박지원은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박지원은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윤 대통령 탄핵 최후 진술 전문 변론입니다. 장장 사십칠 미터짜리입니다. 사십칠 미터, 대한민국 역사상 헌정사상 사십칠 미터 만든 사람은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입니다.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입니다. 장장 사십칠 미터짜리 현수막 만든 사람은 행동하는, 양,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입니다. 어제 마침 미국에서 부정선거 감시단이 들어왔습니다. 환영합니다.